간단하지만은 알아두시면은 양도소득세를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파트는 일 년이 지난 이후에 매도하라. 토지나 상가는 이 년이 지난 이후에 매도하라는 사실입니다. 아파트는 일 년 내에 매도를 하게 되면은 중과세 요율인 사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, 토지나 상가는 일 년 내에 매도한다면은 오십 퍼센트의 중과세 구간, 이 년 내에 매도하면은 사십 퍼센트의 중과세 구간이 적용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. 어떻습니까? 여러분들 아파트 일 년 이후에 파셔야 되겠죠? 자, 그리고 한 가지 더, 일반 과세 부분이 적용되었을 시 양도소득세는 누진과세라는 부분을 명심하셔야 됩니다. 즉, 양도 차익이 많아지게 되면은 그만큼 양도소득세 요율이 올라간다라는 뜻입니다. 그 일반 과세 요율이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? 금액마다 다른데요. 먼저 천이백만 원 이하 육 퍼센트, 사천육백만 원 이하 십오 퍼센트, 팔천팔백만 원 이하 이십사 퍼센트, 일억 오천만 원 이하 삼십오 퍼센트의 요율이 결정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렇다면은 공동투자 시 어떤 장점이 있느냐? 만일 한 명이 일억의 차익을 남겼다면은 일억 부분에 대한 과세요율은 삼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. 하지만 두 명이 일억이라는 수익을 올렸다면은 양도소득세는 인별과세거든요. 한 명당 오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뜻이고, 오천만 원에 대한 과세요율은 이십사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. 세 명이 일억의 수익을 올렸다면은 한 명당 삼천삼백만 원의 차익이 발생이 됐을 것이고, 삼천삼백만 원에 대한 과세요율은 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. 어떻습니까? 공동투자 시에는 양도소득세가 절세가 될 수 있죠. 간단하지만은 알아두시면은 큰 양도소득세 절세를 만들어낼 겁니다.